베리의 헬로 토이. 월월 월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폴리포켓 동물병원 플레이 세트와 이동식 동물병원이 들어있는 폴리포켓 올인원 기프트 세트예요. 그럼 베리와 함께 폴리포켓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슝슝슝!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타나, 엄마 나갔다 올게. 아참! 바둑이 예방접종하는 거 잊지 말고 동물병원 차 와 있으니까 꼭 데려가야 돼. 알겠지? 바둑아, 오늘 예방접종 꼭 잘 맞고. 어머, 오늘 바둑이가 왜 그러지? 어디가 아픈 건가? 혹시 너 예방주사 맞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지? 타나, 바둑이 좀 잘 보살피고 이따 꼭 예방접종 맞춰야 돼. 엄마 자격증 공부하고 올게. 네, 엄마 잘 다녀오세요. 이차. 바둑아, 너 오늘 예방접종 맞을 준비 됐지? 엄살 피우면 안 된다. 그래도 오늘 주사 맞는 날이니까 내가 맛있는 거 준비했어. 잠깐만. 자바둑, 이거 특별식이야. 오늘 이거 맛있는 거 먹고 예방주사 잘 맞아야 돼. 킁킁, 킁킁. 뭐야, 삐진 거야? 왜 안 먹지? 네가 진짜 좋아하는 거잖아. 빨리 먹어. 오늘 바둑이가 좀 이상한데. 그치? 으차. 자, 예방접종 시작하겠습니다. 데리고 오신 애완동물들 순서대로 들어와 주세요. 장군아, 네 애완동물은 뭐야? 내가 키우고 있는 백년 거북이야. 우와, 너 거북이 키우고 있었어? 모나야, 너는? 우리 뽀삐야. <laughs> 예쁘지? 뽀삐야, 오늘 예방주사 맞고 언니랑 오래오래 같이 살아야 돼. 우리 백년 거북이도 백년 만년 오래오래 살자. <laughs> 어? 저기 타니도 온다. 야, 자바둑, 자꾸 엄살 피울 거야. 어, 얘들아, 벌써 와 있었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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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타나. 바둑이도 왔네. 오늘 아침부터 계속 낑낑대고 좋아하는 간식도 안 먹고. 바둑이가 어디 아픈 거 아닐까? 고양이 건강 상태가 아주 양호해요. 건강관리를 참 잘해주시나 봐요. 앞으로도 건강해야 돼. 휴, 키티야, 너가 건강하다니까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자, 이제 그럼 집에 가자. 자, 다음 애완동물 환자분 들어오세요. 어? 우리 차례인가 보다. 루비야, 가자. 선생님, 루비가 평소에 간식도 잘 먹고 그러는데 산책할 때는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우리 루비가 그랬어요. 일단 예방주사 먼저 마치고.
괜찮아. 이게 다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예방을 하는 거야. 산책할 때 힘들다고요? 그러면은 우리 루비한테 맞는 산책 강도를 좀 조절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산책하고 있는데 이것도 너무 많이 하는 건가요? 활동량이 많은 강아지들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 루비는 아마도 활동량이 그렇게 많지 않은 강아지 같아요. 앞으로는 아침, 저녁 이렇게 두 번만 산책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백년거북이도 건강하네요. 아이, 착하다.
건강하다니 다행이다. 집에 가서 내가 맛있는 거 많이 줄게, 거북아.
랭깡깡! 앙앙! 랭깡깡! 약간 성격이 있는 강아지네요. 괜찮아, 괜찮아. 이걸 맞아야지 안 아프단다. 참 잘했어요. 선생님, 이 친구 이름은 차바둑, 3살이고요. 남자아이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부터 좋아하는 간식도 안 먹고 계속 응, 응 앓는 소리만 하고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런가요? 한번 검사를 해볼게요. 자, 무게도 재보고. 우리 바둑이가 건강 상태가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병원에 가서 정밀 검사를 해봐야 할 것 같아요. 뭐라고요? 바둑이가 많이 아프다고요? 검사해봐야 알겠지만 배를 누를 때 아파하는 걸 봐서는 뭘 잘못 먹은 것 같은데요. 뭐라고요? 차바둑, 널 도대체 뭘 먹은 거야? 자, 그럼 동물병원으로 가볼까요? 자, 병원으로 갈 거면은 같이 타고 가요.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바둑이는 뒤에. 으차. 자, 그럼 출발할게요. 폴리포켓 동물병원에 도착했어요. 자, 이제 내리시면 돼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바둑아! 자, 들어가자. 월월! 월월! 자, 바둑이는 정밀 검사를 위해서는 엑스레이를 찍어야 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위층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월월! 월! 자, 올라갑니다. 월! 자, 바둑이 검사실로 들어가겠습니다. 월월! 월! 어디 보자. 엑스레이가 나왔다. 차 바둑 보호자님. 네. 으차. 이게 바로 바둑이 엑스레이인데요. 위쪽에 보니까 뼈 같은 게 보이는데요? 뼈라고요? 바둑이가 뼈를 먹었어요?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자세히 보니까 닭뼈 같은데 강아지들은 닭뼈에 정말 취약하거든요. 이거는 빨리 수술을 해서 꺼내야 해요. 수술해야 한다고요? 안 그러면은 닭뼈가 바둑이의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요. 네, 바로 수술해주세요. 바둑아 아프지 마.
바둑아, 괜찮아. 다행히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어요. 바둑이가 회복이 될 때까지 약도 잘 발라주시고 잘 먹이시고, 그리고 산책은 잠시 동안 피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프지 마. 내가 집에 가서 잘 보살펴 줄 테니까 꼭 빨리 낫자. 바둑아, 수술하느라 고생 많았어. 오늘 푹 쉬고 이렇게 맛있는 특식까지 차려줬으니까 잘 먹어야 돼. 그리고 다 나으면 꼭 내가 산책 많이 시켜줄게. 와이와이. 이 자바둑 아프지 마. 친구들, 오늘은 폴리포켓 동물병원 플레이 세트와 올인원 기프트 세트를 가지고 재미있는 상황극을 꾸며봤는데 어땠어요, 친구들? 재밌었나요? 친구들도 키우는 애완동물이 있다면 아프지 않도록 잘 보살펴주도록 해요. 그럼 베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